지금으로부터 약 2달 전 루디브리엄 최하층이 개방되고 난 후 이 아이템들을 모두 드랍하는 사냥터가 등장했으니 그 이름하여 잊혀진 시간의 길이. 여기에서 나오는 몬스터들은 이렇게 즉발 마법 공격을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체력 포션의 소모로 거지가 되기 십상이다. 하지만 표도에겐 메이플 유일 피흡 기술인 드레인이 있다.
오케이.
이 드레인을 이용하여 흑자 사냥을 하면서 이 4개의 아이템을 먹기 위해 클라크, 다크 클라크 44,444마리를 잡아보도록 하겠다. 근데 왜 44,444마리냐고? 5만 마리는 너무 많은 것 같고 4만 마리는 좀 적은 것 같아서요. 5시간 44분 만에 뇌전을 먹었습니다. 레벨 80 인생 처음으로 뇌전을 던져보니 소름이 돋더군요. 하, 기모찌. 빠른 시간 안에 뇌전도 먹었겠다. 자신감이 넘쳐흐릅니다. 다시 let's go. 각각 13시간 15시간 만에 정옥 그리고 일상 레이븐을 먹었습니다. 이제 2개 남았네요. 오, 인트 일상 라피스 샌들 이거는 비싸거든요. 가격이 떨어지기 전에 400만 매수에 팔아버렸습니다. 이렇게 귀 장식 지력 주문서 10%를 끝으로 44,444마리 잡기가 끝이 났는데요. 뇌전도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은 아이템을 먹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총 파밍 시간은 44시간이며 5시간 만에 뇌전을 먹어서 설마 2개를 먹나 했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이템을 다 팔고 계산해보니 대략 1시간당 100만 메소를 번 셈이더군요. 지금 잊혀진 시간의 길이 파밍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별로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네요. 드랍 아이템 대부분이 가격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아무튼 클라크, 다크 클라크 44,444마리 잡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해보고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